한번 봐주세요, 여기요. 네.
오늘 한국학중앙연구원, 거기에는 뉴라이트들이 우글거립니다. 권희완이라는 분이 있고 이배용이라는 전 이대 총장이 계십니다. 그런 한국학중앙연구원에서도 한국사 그 담당 박사들이 집필 거부 선언을 했습니다. 새누리당 박근혜 정부는 처음에 이념전쟁을 해보려고 했습니다. 그것이 안 됐습니다. 이제 거짓 가지고 진실인 것처럼 포장해보려고 했습니다. 그것이 잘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어제 박근혜 대통령은 아직 만들어지지 않은 역사 교과서를 왜 벌써부터 그러느냐라고 하는 미숙론을 제기했습니다. 여러분, 누가 국사교과서를 집필하겠습니까? 오늘 동숭동 비밀 아지트에서, 비밀 공작소에서 이미 시월 오일 이전에 집필자가 결정되어 왔다는 것을 우리는 확인했습니다. 바로 그들입니다. 그들이 교학사 검정본을 만들었고, 과거에 국정교과서를 만들었고, 지금 초등학교 국정교과서를 만든 분들입니다. 박근혜 대통령이 직접 국사교과서 만들려고 합니까? 이미 만들어져 있는 상상 속에 있는 것이 아닌 국정교과서에 우리는 결코 반대합니다. 이 반대는 국민의 저항에 직면되어 있습니다. 오늘 벌써 여론조사는 오십일 퍼센트를 넘었습니다. 반대하는 국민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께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지금까지 묻지 않겠습니다. 지금이라도 당장 국정교과서 철회하면 지금까지 있었던 모든 것들을 방면하겠습니다. 모든 것들을 묻지 않고 미래로 가겠습니다. 앞으로 가겠습니다. 경제안정, 경제회생, 국민들이 바라고 있는 방향으로 가겠습니다. 약속드립니다. 꼭 지켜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